음, 됐다.
됐다, 됐다.
짜.
슬픈 노래가 들려.
하나는 어디 갔지?
대체 어디를 갔던 거지?
그니까, 궁금하다.
근데 여기 약간 그거 있던데. 비밀 map? Hidden map? 같은 거 있던데.
아, 진짜?
네가 거기 있나 봐.
어.
어, 이거, 그거다, 스키.
어, 스키.
와, 와, 나
헤이
아,
그 발
탔어.
스키.
떨어지지 않는.
스키 탔어.
헤이 스키.
어, 맞아. 그대로 내려가면 돼. 즐겨.
진짜? 다 같이 내려가자, 얘들아.
응. 그래.
다 같이 내려가자.
이걸 즐길 줄 알, 알, 아이고.
나 보드 타고 싶다.
얘들아, 다들
아이고, 소리 간다.
넌 탈 줄 모르지만.
어, 나 준비됐어.
가자.
가자. 우후.
네?
우야호. 점프.
어?
오케이.
살려줘.
와, 나 완벽하게 스키를
살려주세요.
나는 왜 이렇게 됐지?
즐길 줄 알아.
아,
난다, 코라.
아, 웃겨. 아. 야, 김소리 아직 매달려 있어?
아니,
아니구나. 다행이다.
아스카 뭐해?
아, 진짜
정훈이 왜 못 오는 거야, 얘들아? <laughs> 그냥 떨어져.
싫어.
<laughs> 왜 싫어하는 거야?
떨어지겠다, 이거. 떨어진다. 어? 소리가 떨어졌다. 됐다, 됐다.
됐다.
어? 저기 누가 타 있어야 됐는데.
그래?
내가 매달릴게.
알았어.
바보도 게임합니다. 소래야, 올라가!
올랐어.
됐다.
어? 수민아, 나 올랐어.
어?
어?
여기도, 아, 여기도 누가 있어야 되나?
야, 저쪽이 뭐.
야, 누가 여기 밟아?
이제 소래는 뭘 하면 되지?
아, 저기. 소리가 뭘 하고는 있다.
소래야, 올라가!
정훈아, 너 왜 내려갔어?
올라가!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어?
아, 우리는 바보가 됐네. 아이고, 아이고.
바보. 저,
안 돼!
여러분, 죄송해요.
우리 꺼, 꺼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여기 그냥 덩그러니 서 있음.
우리 빠져나와 볼까?
소래야, 올라가! 얼른!
소리 저기 되게 덩그러니. 됐다, 됐다, 됐다.
와우.
저장이 안 되는데?
안 돼서 따로 올라가야 돼.
내가 어디에 가면 저장이 될까?
아니, 여기 같이
그거,
아, 여긴가?
해야 될걸?
아니야, 이거, 어, 두 명? 어, 그,
방.
아, 아야.
정원이가 해봐.
망했다.
자, 올라가. 정훈이 뭐하니?
<laughs>
절망.
얘들아, 얘들아, 그냥 내가 이거 내려줄게. 올라가.
어. 음.
아씨, 누가 저기 올라탔냐? 내려와라.
<laughs>
자, 낮춰놓을 테니까 올라가.
음,
정훈아, 올라가.
야, 아스카.
판을 깔아줘도 못해.
됐다. 됐다.
정원아, 제발. 내려가잖아. <laughs> 빨리 해야지. 됐어, 됐어. 지금이야. 점프.
얘들아, 나 판자 위에 올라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
근데 수민이가 갈 거야.
기다려.
기다리라고?
수민이가 갔어.
그게 나을걸? 한- 혼자서 못하지 않나, 이거?
소래
나 이 위에
응.
어디 있지? 어, 맞아.
있어. 수민아, 나 여기 있어.
나도 가고 싶다.
어, 너 가겠다.
아, 그 판자 가지고
나는 진짜 어떡하지?
아이고,
내려와야 돼. 응.
아니야. 근데 나까지 가면 정원이 너무 심심해지잖아.
야, 이 바보.
여기 있을게.
맞아. 아싸.
<laughs> 소래가, 소래가, 소래가 대롱대롱.
하나랑 놀아야지. 어? 너 어떻게 거기 감?
몰라? 우리 여기 가보자.
그래?
그래, 그거야, 소래야.
아, 박스 가지고 오면 될라나?
그거 어디로 가져가?
어,
이거, 이거, 거기, 여기,
이 위에 올려야 되나?
아, 기, 아, 자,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저, 여기 있는 이것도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밑에도 사람이 있었어야 돼, 그래서.
아,
수민이 땅바닥을 잡고 뭐 하는 거지? 대지의 기운을 받고 있는 건가?
<laughs> 사실,
올라갔다.
어, 아이씨. 물이었어.
<laughs> 자살했다.
아니, 저거 땅인 줄 알았는데 물이었네?
나만 남았다. <laughs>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싶어.
어? 위에 애들 뭐 하고 있을까?
가만 서 있는디?
궁금하다. 아, 그래?
우리는
수미님 방금 어디 날라갔는데?
샌즈 대가리 밖에 <laughs> 또 아스카가 아스카가 샌즈 기강 잡히는 중
아, 여기 한 명 더 있어야 돼.
오케이, 나 갈게.
그래.
나 제발 아스카와 함께이고 싶지 않아.
상처 주네.
어, 근데 나 못 가. 여기에 상자 올려놔야 된다며.
아, 잠깐만, 일단 해결해 줄게. 해결해 볼게.
아,
에이씨, 쌍.
<laughs> 넌 못 간다.
거기 올라,
잠깐만.
그, 우리가 이 판때기로 거기를 해줄게. 잠깐만.
얘들아, 이거 실화야? 나 여기 손 꼈는데? <laughs> 얘들아!
잠깐, 현아, 이거 처리하고 도와줄게. 어, 정원아!
어?
어?
됐다. <laughs>
정원이 어디
뭐 하며?
뭐라?
너 뭐 하며?
또 내려왔네.
못 가. 으아,
뭘? 우리가 여기 있잖아.
슈슉, 슈슉, 슉.
나 위에 올라왔어, 얘들아.
어, 어. 근데 저장 안 되냐?
됐다.
어, 됐다.
됐다.
슈슉, 슈슉, 슉.
짜.
고생했어, 소래야.
아니야. 다 너희들 덕분이지 뭐.
슉, 슈슉. 와, 제일 힘든데 왔다.
진짜 영혼 없었다.
제일 씹타코 같다고?
I'm home.
제일 힘든데 왔다고. 슈슉. 어? 토도로키 뭐하는?
토도로키야, 이거 그냥 들고 점프해도 돼, 여기 구간은.
슈슉, 슈슉, 슉.
이 나무를 들고 점프하라고?
응, 왜냐면 저기에도 또 나무를 둬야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봐봐.
어?
뭐 하며?
아! 나 좀 놔줘요. 슈슉, 슈슉. 슈슉, 슈슉.
아, 그만 좀 슈슉거려.
아, 웃긴 걸 어떡해.
존나 슈슉거리네, 진짜.
아야. 너도 함께 하는 거다, 소래야.
슈슉, 슈슉.
날 희생하고 울타리를 설치함.
어? 어, 이거 돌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 그거 돌로 깨는 거야.
제발.
근데 돌을 저 건너편에서 가져와야 돼.
에? 에?
나무랑 같이 떨어졌다.
이거 나무로 못 깨?
에? 어, 나무로 안 깨지더라고.
못 깨. 내가 죽어라 해봤어.
이 돌 하나 못 꺼내나? 그래, 너희도 다 생각이 있겠지.
아니, 거기서 돌이 안 꺼내지더라고. 우리가 여기서 한 시간 있었거든.
역시 너희가 다 해봤겠지.
<laughs> 꼈다.
나 왜 이래? 왜 이거 안 빼져? 됐다.
어, 소리야, 그건 나야.
널 살려줄게.
나무를 잡아. 나무를 잡아.
널 살려줄게.
<laughs> 감동이야.
<laughs>
어? <laughs> 미안해요.
아야. <laughs> 너 뭐하며? <laughs> 아야.
아, 미안해요.
오이 아니야? 이 정도면?
소래야, 여, 탱고, 탱고 추는 법도 알아냈다, 내가.
탱고.
<laughs>
어?
이렇게. 어? <laughs> 탱고가 아니네.
아, 얘들아. <laughs>
<laughs> 현아야, 넌 할 수 있어. 너 건너편에서 누가 잡아줄까?
그럴 수 있을까?
이거 햄스터 아닌가? 어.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누나, 넌 뭐해?
나 여기서 고군분투 중인데?
고마워, 소래야.
내가 해볼게. 저 검은 사람 누구야?
오케이.
아이스, 아스카구나.
어, 아스카한테 검은색이라고는 한 톨밖에 없는데?
<laughs>
소래가 가끔 그래.
아스카는 빨갱이라고.
맞아.
좀 심한 말 아닌가? 와, 이런.
누가 좀 도와줘.
<laughs> 소래야, 가고 있어. 어, 살려줘.
제발, 제발.
아, 웃겨. 슈슉. 어?
그건 나.
울타리를 설치하고 나는 희생하는 권법으로다가 간다. 이야,
Back hug.
어? 지금 여기 위에 고드름 뺀 게 그것
고드름 부수면 나와.
우와.
때문이었어.
어.
여기 횃불 여기 있어, 토도로키야.
잠깐만.
자,
아야!
부순다. 대가리 부순다.
머리 때리지 마요.
수민아!
부순다.
응.
어, 붙었다, 붙었다.
와, 야, 이거 성화봉송 같당.
붙었다, 붙었어. 에, 에,
여기, 여기. 컴온, 컴온, 컴온.
아,
에.
너 왜 안 내려와, 수민아?
나 뭔가를 붙잡고 있는데?
느리게 녹네.
안 놓고 있는 거 아니야?
아하.
<laughs>
열려라, 참깨.
열린다.
가자, 토도로키야.
네, 엄마.
이거 세계관 붕괴 아님?
<laughs>
아,
타.
야, 토도로키 방금 횃불 타고 내려온 거 아니야? <laughs> 왜 그런 거지?
다 놓쳤다.
보냈다. 다음 차.
이정훈과 나의 오붓한,
<laughs>
이게 오붓한가?
이경은 타지도 못했는데?
아, 미안. 다 간 줄?
어, 나 꼈다.
다 간 줄 알았어.
다 왔어.
토도로키는 아직 안 갔어.
저 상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토도로키 한 바퀴 돌겠는데?
아무튼.
야, 저 상자 어떻게 해야 돼?
어?
그 상자에 그거 해가지고, 그 올려놔가지고 하는 거야.
이거 폭탄 가지고 가?
어, 어,
응. 내가 터뜨렸어.
우와.
어.
자,
어.
재밌지?
폭탄 가지고 어디 가?
터트리는 거 짱 재밌.
안 가져가도 됐던 것 같은데?
어, 안 가져가도 돼.
나 스위치랑 같이 떨어졌는데?
어?
아, 저기, 저기, 저기. <laughs> 아, 저기, 저기.
어, 아,
접지 마세요.
소름
어, 토도로키다.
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너네 왜 거기 매달려 있냐? 아, 아이고, 아이고.
토도로키다. 토도로키 갔네.
얘들아, 난 못하겠다.
너 아까까지 어디 있었어?
여기 계속 죽었는데? 장난 아니야?
우리도 계속 듣고 있었어.
어, 어, 제발, 제발. 아,
네?
어? 어? 어, 거의 휴폴플,
아, 쟤네 감옥 가야 돼.
비켜!
휴폴플 합숙처럼.
어? <laughs> 방금 앞에서 대단한 현장이 벌어진 것 같은데.
토도로키 너 기강 잡혀보고 싶냐?
도도로키 화이팅! 어, 엄.
토도로키 is gone. 토도로키, 그러니까 착하게 살았어야지.
얘들아, 왜 나 너네 목소리가 안 들려?
아,
말 안 했어.
아, 다행이다.
이제 들린다. 정훈아, 너 인성에 문제 있냐?
아! 어?
네?
뭐야?
끝났다.
아, 끝났다.
아, 미안.
아니야, 아니야.
와, 여기가 뭐지?
응, 괜찮아.
여기 이거 좀 가야 돼.
와, 여기 마지막이잖아.
어.
가자.
Humans, they will run into every door they encounter.
네가 뭘 알아?
에?
어? <laughs>
이거 야.
They will reach high and bend low to achieve their goals.
같이 가.
<laughs> 나 분수대 위에
응?
얘들아, 같이 뛰어내리자.
올라갔어.
<laughs> 멋있다.
어, 축하해.
어? 꼈다.
눌러주세요.
And grab opportunities with both of their hands.
어? 안 돼!
Yet they can't fly and never will.
어?
소래.
아,
네.
아이야.
내가 소래.
하나랑 정원이 어딨어?
난 H를 잡아. 위에 있을걸?
난 위에 있어.
쟤네 글자 잡아서 천천히 내려와.
응.
나도 글자 잡을래.
안녕, 토도로키야.
아, 근데 이게 은근히 못 잡으면 킹 받는다니까?
토도로키
응.
헤이 잡았다.
에?
아, 근데 너무 느려서 놓고 싶은데.
에?
빨리빨리 인간이라.
<laughs> 빨리 내려온다.
토도로키 하이.
니 왜 이렇게 빨라졌냐?
어, 몰라. 어, 데이다.
어? 아, 이런.
<laughs> 제이를, 제이를 잡자.
아니,
내가 잡고 있어.
안 돼.
아니, 아스카, 아스카야, 나 좀 놔줘.
야, 니 이렇게 엉킨 상태로 끝나는 거야?
이제 땅에 떨어진다.
어? 얘 왜 출근길 지하철 직장인처럼?
어, 저거 어떻게 해? 버그야? 아, 부럽다.
얘들아, 나 H 잡고 내려왔어.
아니야, 우리한테는 안
얘들아,
안 보여.
보여.
나 H <laughs> 잡고 있어.
<laughs> 너 그냥, 너 그냥 출근길 지하철.
우리한테 안 보인다고.